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성지순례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그 터키 지역을 갔습니다. 터키 지역을 갔는데 눈이 많이 왔는데 그때 사도행전 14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가지고 성 밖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루스드라라는 곳입니다. 근데 그 루스드라라는 곳은 성지순례를 갈 때 많은 사람들이 가질 않아요. 좀 외진 곳에 있고 아직도 관광이 개발되지 않아서 길도 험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때 겨울에 가다가 눈이 많이 와가지고 버스가 빠져가지고 거기를 가지 못하고 되돌아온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이 사도 바울은 22절에서 27절 말씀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고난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이런 내가 복음을 증거하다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성 밖으로 던져졌는데 살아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다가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 그 고난에는 반드시 보상이 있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이런 고통, 시련을 결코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병에 담아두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 고난과 미래 영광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예수 믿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주님 때문에 때로는 내가 지지 않아도 돼야 될 그런 십자가를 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시간을 더 내야 됩니다. 평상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바쁘게 살아야 되죠. 그래서 시간도 많이 내야 되고 때로는 우리가 참지 못한 일도 많이 있는데 내가 예수님의 자녀라는 그것 때문에 참아야 되고 또 우리가 행동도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또 말도 함부로 할 수가 없고 또 우리가 주의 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여행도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때로는 그런 모든 것들이 십자가처럼 느낄 때가 있죠. 아, 나는 왜 이렇게 많은 짐을 지고 있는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런 십자가를 내가 짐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훨씬 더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왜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금같이 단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시련도 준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짊어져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뭔가 하면 바로 십자가입니다. 군대에 들어가게 되면 군번이 주어집니다. 군번이 주어지고 군번이 주어지면서 군번줄이 나오게 됩니다. 군번줄에는 두 개 이렇게 번호가 막 있습니다. 이름하고 군번 내용이 나오지요. 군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군번줄이 두 개인 이유는 만약에 전쟁을 하다가 죽을 경우, 사망을 할 경우에 하나는 입속에다 넣어주고 하나는 그걸 떼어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군인에게는 이 군번줄이 말하자면 그들에게 표식이 있는데 우리 믿는 자들에게 표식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분은 차에다 십자가를 매달고 어떤 분은 목에다 십자가를 매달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차 뒤에 보기엔 물고기 그림이 있는데 그 익두스라고 그게 물고기 그림이 그리스도인을 표시하는 그런 표시인데 아무튼 그런 거를 매달고 다니면서 때로는 그냥 험한 운전을 하게 되고 남들로부터 욕을 먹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그 믿는 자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만약에 표식이 되는 것입니다. 군인이 군번줄이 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십자가 표식인데 그 표식을 가지고 십자가 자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면서 그 십자가를 표식으로 삼고 모든 것들을 참고 인내하고 그러므로 결국 승리하는 삶을 살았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만 찬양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질 때에 진정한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때는 십자가가 나를 무겁게 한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고 십자가를 가만히 내가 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찾아오게 되고 그 십자가로 인해서 정말 저희들이 그 험한 세상에 순풍을 달듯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에 자기 정욕을 붙들고 욕심을 못 받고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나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갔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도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진정 나에게 행복이 되는 것이고 축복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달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복된 인생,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